우리 어제 아침에 같은 말씀 가지고 크신 하나님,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에 대해 생각해 보았습니다. 이 하나님을 바로 알고 바로 믿을 때 우리는 세상의 모든 염려로부터 자유로워질 수 있다. 아니, 평안하게 살아갈 수 있다. 왜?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분께 모든 우리의 염려와 근심과 걱정을 맡길 수 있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런데 신앙생활하고 있는 우리들을 보면 하나님을 믿으면서도 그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는 사실을 믿으면서도 여전히 염려와 근심으로부터 자유롭지 못하고 염려와 근심을 짊어지고 사는 사람들이 많다. 어떤 사람들이 그럴까요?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셨다는 사실은 믿지만 이제 천지 창조는 완성이 됐고 그 후에는 우리가 알아서 살아야 된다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그래요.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지만 하나님의 일은 그걸로 끝났고 이제는 우리 하기에 달렸다. 내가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잘 살면 행복한 것이고 그렇지 못하면 불행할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하나님을 믿으면서도 염려와 근심으로부터 완전히 자유롭지 못하고 그 염려와 근심을 짊어지고 사는 것이. 이런 사람들은 늘 이렇게 말해요. 하나님, 이러려고 나를 창조했습니까? 하나님, 고작 나를 이렇게 만들려고 이 세상을 창조했습니까? 이렇게 늘 하나님을 향해 원망하고 불평할 수밖에 없어요. 심지어는 차라리 하나님이 나를 만들지 않으셨다면, 차라리 하나님이 이 세상을 창조하지 않으셨다면 더 좋았을 것을 이라고 하나님께 불평하게 되는 것이. 그러나 이런 생각은 잘못된 생각이. 왜? 우리 하나님은 천지를 창조하셨을 뿐만 아니라 당신께서 창조하신 그 세상을 이제 어떻게 돌아가나 구경만 하시는 것이 아니라 여전히 그 세상을 다스리고 계시기 때문에 그 세상을 붙잡고 계세요. 그 세상을 보존하고 계세요. 느헤미야 9장 6절에 말합니다. 오직 주는 여호와시라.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과 일월 성신과 땅과 땅 위의 만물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지으시고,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다 보존하시오니 모든 천군이 주께 경배하나이다. 하나님은 천지를 창조하신 것으로 끝나지 아니하시고 그것들을 다 다스리시고 그것들을 다 보존하고 계세요. 히브리서 1장 3절에도 이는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시요 그 본체의 형상이시라. 그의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드시며.
창조하시고 이제 될 대로 되라 라고 내버려 두는 것이 아니라 그 모든 것들을 당신의 능력의 손으로 붙들고 계신다. 여러분, 어쩌면 하나님의 천지를 창조하셨다는 사실보다도 하나님께서 그것들을 지금도 다스리고 계시고 보존하고 계시고 붙들고 계신다는 사실이 더 놀라운 사실이에요. 여러분, 하나님께 천지를 창조하셨다는 것은 하나님의 과거적인 모습입니다. 하나님의 천지를 창조하셨다. 과거적인 모습이. 또 앞으로 우리가 이 세상을 떠나서 하나님의 나라에서 뵙게 될, 만나게 될 하나님, 그 하나님은 하나님의 미래적인 모습이. 그러나 이 하나님을 아는 것으로 충분하지 않아요. 우리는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 하나님의 과거적인 모습, 하나님의 나라에서 다시 뵙게 될 하나님, 하나님의 미래적인 모습, 그 사이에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될 것은 당신께서 창조하신 이 세상을 지금도 다스리고 계시고 보존하고 계시고 붙들고 계시는 현재적인 하나님, 이 하나님을 분명히 알아야 돼요. 우리는 과거적인 하나님은 잘 알아요. 미래적인 하나님도 잘 알아요. 그런데 현재적인 하나님을 몰라요. 현재는 그냥 나 혼자 버둥거려야 되는 줄 알아요. 모든 것들이 나 하기에만 달려있다고 생각하는 것, 그 잘못이에요. 하나님은 지금도 나와 함께 하세요. 지금도 나를 도와주고 계세요. 지금도 나를 붙들고 계세요. 우리는 이 사실을 이 지구가 돌아가는 일, 우주의 질서를 보면 너무 확실히 알 수 있어요. 여러분, 지구가 얼마나 빠른 속도로 돌고 있는 줄 아시죠? 시속 1600km. 뭐 지금 열차, <laughs> 빠른 열차를 뭐라 그러죠? 오늘 생각이 안 나요. <laughs> 고속 열차라 그러나요? 생각이 안 나요. 아무튼 뭐 가장 빨리 달려야 시속 300km 정도 달려요. 그런데 지구가 시속 1600km로 달린다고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빠른 속도로 돌아가고 있습니까? 그런데 만약에 우리가 생각하기에 적당한 이 지구가 1600km로 달린다는 사실, 돌아가고 있다는 사실이 믿어지지도 않지만, 만약에 이게 너무 빨라서 한 160km 이 정도 돌아가면 좀 적당할 것 같죠? 그렇게 돌아가면 어떻게 될까요? 지구가 한 바퀴 돌아야 하루가 가잖아요. 그런데 지구가 시속 160km로 돌아간다면 240시간이 지나야 지구가 한 바퀴 도는 거예요. 그러면 120시간은 낮이고 120시간은 밤이에요. 이 지구가 120시간 동안 계속 태양을 쬐고 있으면 어떻게 되는 줄 아세요? 아무도 살지 못해요. 뜨거워서. 또 그 반대편에 있는 지구가 120시간 햇빛을 받지 못하고 햇빛 반대쪽에 있게 되면 어떻게 돼요? 다 얼어 죽고 말아요.
하루 24시간 돌아감으로 말미암아서 밤과 낮이 12시간씩 반복이 되면서 이 지구상에 있는 모든 생명체들이 살아갈 수 있다. 지구의 크기도 마찬가지. 지구는 달보다 커요. 그로 말미암아서 적당한 중력을 유지할 수 있어요. 그런데 만약 지구가 달 정도밖에 되지 않거나 달보다 작으면 중력이 너무 작아져서 산소 공급이 제대로 되지 않아요. 역시 딱 이 크기 아니면 지구상에 있는 그 어떤 생물도 살아갈 수 없어요. 지구의 위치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구가 만일 금성처럼 태양과 너무 멀리 있다면 아까 생각했던 것처럼 이 지구는 그야말로 설국이 되고 말아요. 제가 거꾸로 얘기했네. 지구가 금성처럼 태양과 너무 가까이 있다면 이 지구는 그냥 불바다가 되고 말아요. 아무런 생명체도 살 수 없어요. 그러나 반대로 지구가 화성처럼 너무 멀리 태양으로부터 멀리 떨어져 있다면 또 이 지구는 너무 추워서 아무도 살 수 없는, 어떤 생명체도 살 수 없는 설국이 되고 말아요. 이처럼 지구 하나, 우주의 점에 불과한 지구 하나만 보아도 지구의 위치, 지구의 크기, 지구의 자전 속도만 보아도 우연이 아니. 그런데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조차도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는 사실을 믿으면서 이제 그 다음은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긴 했지만 그 다음은 뭐 다 우연히 혹은 뭐 진화에 의해서 이렇게 진행되고 있는 것처럼 생각하는 어리석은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지금 우리가 예배드리고 있는 이 예배당 하나만 생각한다 할지라도 이것이 우연히 우연히 저절로 지어졌다. 그 사람 얼마나 어리석은 사람입니까? 아니, 제정신이 아니죠. 미친 사람이죠. 하물며 이 엄청난 지구가, 아니 이 우주가 제 멋대로 스스로 돌아가고 있다고 생각하면 그 사람은 얼마나 어리석은 사람입니까? 하나님은 천지를 창조하셨을 뿐만 아니라 그 천지를 지금도 다스리고 계시고 붙들고 계시고 보존하고 계시고 유지하고 계세요. 그 가운데 누가 있어요? 내가 있어요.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셨을 뿐만 아니라 그것들을 다스리고 계신다, 붙들고 계신다라는 말은 하나님이 나를 창조하셨을 뿐만 아니라 지금도 나를 붙들고 계신다, 보존하고 계신다, 다스리고 계신다. 믿으십니까? 여러분, 이 사실이 얼마나 놀라운 사실인지 몰라요. 이건 제 말이 아니 하나님의 약속이, 하나님이 뭐라고 말합니까? 이사야 41장 10절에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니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천지를 창조하시고 그 천지를 붙들고 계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누구도 붙들어 주신다고요? 너를 붙들리라. 여러분, 이 사실 믿고 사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나를 이 세상에 보내셨을 뿐만 아니라 지금도 나를 붙들고 계세요. 지금도 나를 도와주고 계세요. 지금도 나와 함께 하세요. 끝까지 놓지 않으실 거예요. 이 사실을 온전히 믿는 자만이 모든 염려와 근심 걱정으로부터 자유함을 얻을 수 있고 진정한 평안을 누릴 수 있고 진정으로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어요. 나를 창조하셨을 뿐만 아니라 지금도 나를 붙들고 계시는 이 하나님, 이 하나님과 함께 오늘도 승리하시고 올 한 해도 승리하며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